백용성 조사 한신 160회 기념 해동 중흥률 칠불선원 계맥 전계식 봉행식을 봉행.
서경신 생명대종신가 연내율사 방위 전계에서
전계사이신 불심 동운 율사 스님께서 17분 스님께 전계식을 봉행하겠습니다. 호명되시는 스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무심 보광 스님. 스님께서는 성남 정토사 회주이시며 전 동국대 교수 및 동국대 총장을 역임하시고 현재
전계증 스님 한번 읽으시죠.
재단법인 대각회 이사장 소임을 맡고 계십니다.
읽을까요?
예, 예.
해동 중흥률 칠불선원 계맥 전법중. 내가 이제 전하는 이 계맥은 환성지안조사의 순교 이후 단절된 계맥을 조선 순조 26년 지리산 칠불선원에서 계맥이 단절되어 받을 수 없음을 염려하여 대은율사가 원망경, 심지계품, 보살영락, 본업경의 가르침에 따라 자서수계의 원을 세우고 7일 기도 중에 서광을 받아 서상수계임을 확신한 후 금담율사에게 전하였다. 이를 초의율사, 범해율사, 선공율사, 용성율사, 동원율사에 이르기까지 면면이 이어져 나에게 전해온 것이다. 이는 해동 계율의 초조인 자장율사가 정법에 보인으로서 계맥을 삼문 바와 같이 정법안장인 정전의 신표로서 용성조사의 각설법망경 및 불설법망경 연의와 함께 전계증을 대각사 대각성전에서 무심보광에게 전한다. 그대는 이를 굳게 호지하여 정법안장의 혜명이 단절됨이 없도록 해서 부처님의 정법과 더불어 이 계맥이 영원토록 할지어다. 불멸기원 2567년 계묘년 10월 26일 전법사 불심도문 무심보광 수직. 이하 16매에 함께 드립니다. 해동 중흥률
다음은 월암 덕상 스님 모시겠습니다.
해동 중흥률 칠불선언 계맥 전계증 이하 동문 불심 동문 전법사가 이제
드려. 월암으로 있습니다. 지금 요거 보시면
어디 있어요?
요걸 보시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앞에 이름이 써져 있습니다.
월암 덕상 스님에게 전법합니다.
다음은 고천 해영 스님, 전 해인사 위원장을 역임하셨으며 현재 무소속
이하 동문 고천 해능 스님에게 전법을 합니다. 전개합니다.
영산 법수 스님.
명산 법수 스님에게 전개합니다.
다음은 9-5번 묘성 법안 스님.
묘성 법안 스님에게 전개합니다.
9-6번 무주 법조 스님.
약력을 간단하게 소개해.
무주 법조 스님에게 전개합니다.
심산 법미스님, 부산 헌법사 주지소임을 맡고 계십니다.
심산 법미 스님에게 전개합니다.
9-8번 무모 선법스님, 경북 영천 선법사 주지소임이고,
무무 선법 스님에게 전개합니다.
정원 해수 스님,
정엄 해수 스님에게 전개합니다.
성근 해명 스님,
그래서 안 오신 것 같은데.
조금 늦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조금 차가 좀 늦는 것 같습니다.
다음 차례로, 예. 다음 차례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지원 스님,
가만히
대덕 지원입니다. 대덕.
줘봐. 이거 메모 쓰는 거 줘봐.
대덕.
자, 대덕 지원 스님에게 전개합니다.
황운 환희 스님,
향운 환희 스님에게 전개합니다.
금선 해력 스님,
금선 해례 스님에게 전개합니다.
대능 유수 스님,
대능 유수 스님에게 전개합니다.
미광 선일 스님,
미광 선일 스님에게 전개합니다.
대몽 현법 스님,
대몽 현법 스님에게 전개합니다.
도원 도문 스님,
보월 종현 스님에게 전계합니다. 무심 보광스님 나오세요.
질불선은 계맥을 전개받으신 스님들께 더욱 정진하실 수 있도록 응원과 축하의 박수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삼계 육도 25류 범부 중생 윤회를 벗어나 성자 사성계에 이르기 위한 삼취정계 수계개처. 삼취정계는 섭유리계, 섭선법계, 섭중생계이나니라. 소승 대승의 온갖 계법이 모두 이 삼취정계에 소속되지 않는 것이 없으므로 섭이라 하고, 그 계법이 본래 청정함으로 정이라고 하나니, 섭율과 섭선은 자리요, 섭중생은 이타이니 자리이타를 말하는 것이나니다. 섭유리계는 대승보살이 행위, 언어, 의념에 걸쳐 악을 없애고 온갖 선법을 보존하는 계율이나니다. 섭선법계는 대승보살이 일체의 선법을 섭취하여 자기 수행하는 계율이나니다. 섭중생계는 대승보살이 대자비심으로서 일체 중생을 섭수하여 요익케 하는 교화로 계법을 삼는 것을 계율이나니다. 삼취정계 수계 당호, 수계자 당호 무심당, 아리 수계존호, 수계존자 존호, 향덕 아리 일만 불명호 중에서 향덕 여래불의 불명호를 채택하여 향덕존자로 존호를 수여하오니 일만존자 위에 오르신 삼취정계 수계공덕으로서 범부 중생 윤회를 벗어나는 선근인연 되어지다의 염원이나이다. 불타 인멸기원 2567년 서기 2023년 10월 26일 음력 2월 12일 거 사바세계 천하천하 남섬부주 동양 삼팔 동방목 동북 간방 소년 소녀 전국 해동 대한민국 서역인도 동토 중국 해동 한국 금강계단 교량 3대 전등 정부반장 제1교량 보광다제왕 아리 석가여래 부처법 제68세 석가여래 부처계대법 제75세 용성신종조사 제2교량 허공주 아리 석가여래 부처법 제69세 석가여래 부처계대법 제76세 동원완규조사 수계계사 제3교량 정부반장 염부제양 아리 석가여래 부처법 제70세 석가여래 부처계대법 제77세 조사 불심 도문 호 월암당 아리 수계존자 전호 안주 아리 안주 아리 이하 동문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은 지휘자인데 지휘봉이 없어요. 삼취정계를 받아야 이 지휘봉이 되는 것입니다. 지휘봉을 받아야 되는 거죠. 삼취정계 수계개척 이하 동문 삼취정계 수계자 당호 고천당 아리 수계존자 전호 지덕 아리 이하 동문입니다. 삼취정계 수계개척 이하 동문 삼취정계 수계자 당호 명산당 아리 수계존자 전호 대향 아리 이하 동문입니다. 삼취정계 수계개척 이하 동문 삼취정계 수계자 당호 묘성당 아리 수계존자 전호 대덕 아리 이하 동문입니다. 삼취정계 수계개척 이하 동문 삼취정계 수계자 당호 무주당 아리 수계전호 전호 수계존자 전호 묘광 아리 이하 동문입니다.
삼취정계 수계개처 이하 동문, 삼취정계 수계자 당호 심산당, 아리 수계존자 전호 해등 아리 이하 동문입니다. 삼취정계 수계개처 이하 동문, 삼취정계 수계자 당호 문무당, 아리 수계존자 전호 자덕 아리 이하 동문입니다. 삼취정계 수계개처 이하 동문, 삼취정계 수계자 당호 정엄당, 아리 수계존자 전호 선명 아리 이하 동문입니다. 삼취정계 수계개처 이하 동문, 선등당 안 하셨나?
예, 지금 조금 뒤에 도착.
전달해 주시죠.
예, 곧 도착한다.
예.
조금 뒤에.
삼취정계 이하 동문, 예, 삼취정계 수계자 당호 대덕당, 아리 수계존자 전호 성해 이하 동문입니다. 전부 불명호를 채택했습니다. 삼취정계 수계개처 이하 동문, 삼취정계 수계자 당호 상운당, 아리 수계존자 전호 강효 아리 이하 동문입니다. 삼취정계 수계개처 이하 동문, 삼취정계 수계자 당호 금선당, 아리 수계존자 전호 묘향 아리이십니다. 전부 다 불명호를 채택해서 당호를 전호를 올려드립니다. 삼취정계 수계개처 이하 동문, 삼취정계 수계자 대능당, 아리 수계존자 전호 재원을 아리 이하 동문입니다. 삼취정계 수계개처 이하 동문, 삼취정계 수계자 당호 미광당, 아리 수계존자 전호 대등 아리 이하 동문입니다. 삼취정계 수계개처 이하 동문, 삼취정계 수계자 당호 대몽당, 아리 수계존자 전호 서보각 아리 불명호를 채택해서 전호를 올려드립니다.
삼취정계 수계개처 이하 동문 삼취정계 수계자 당호 보월당 아리 수계존자 존호 해정 아리 불명호를 채택해서 당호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삼취정계 수계개처 삼취정계 수계자 당호 선등당 아리 수계존자 존호 묘견 아리 이하 동문입니다. 받아주세요.
포도입니다. 포도입니다.
본사 석가모니 여래 불세존님께서 영삼당시 정법안장 수불부처 10대 제자 16성 500성 독수성 내지 1200제대 아라한 무량자비성 중 서역 인도 28대 전등 정법안장 동토 중국 28대 전등 정법안장 해동 한국 11대 전등 정법안장 해동 조선왕조는 숭유 억불정책을로서 이제 석가여래 부처법 제67세 환성지안 조사께서 조선왕조 21대 영조대왕 5년 기유년에 순교를 하시게 됩니다. 환성지안조사의 순교 이후에 석가여래 계대법으로 7대로 이어집니다. 석가여래 부처법 제67세 환성지안조사께서 순교하신 135년 후에 환성지안조사의 후신으로서 석가여래 부처법 제68세 석가여래 부처계대법 제75세 용성진종조사께서 조선왕조 제26대 고종대왕 원년 갑자년 음력 5월 8일에 조선 전라도 남원 장수 백두대간 중심지 장안산하 중림촌에 탄생을 하셔가지고 일생 동안 이제 이 생사고해를 건너서 생사고해의 언덕에서 생사고해를 건너서 저 언덕인 열반으로 가는 그런 교량을 3대 교량을 놓았습니다. 선지시 공덕 고급어 일체 아등여 중생 상생 극락궁교 무량수 개고성부 불도.
용성 큰 스님께서 창건하신 이 대각사 도량에서 오늘 전계식을 하는 데는 두 가지의 큰 뜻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이 근래에 보면 한국에서 전법식도 있고 전강식도 있고 여러 가지 식이 많아요. 그런데 참석 인원을 보면 전계 수계 제자를 보면 막 5, 6명 내지 10여 명 내외입니다. 근데 오늘 전계를 받으시는 스님들이 17명이라고 하니 이것은 요 근래는 없었던 것 같아요. 대단히 아주 의미가 깊은 그런 겁니다. 은사이신 동헌 큰 스님의 계맥을 불신 보물 큰 스님께서 이어서 이런 여곡한 이런 전계식을 하는 건 처음 같아요. 수가 이렇게 많게. 그런 면에서 이제 용성스님, 동원스님으로 이어지는 계맥이 앞으로 여러 오늘 그 계맥을 받으신 여러 스님들께서 또 내놓으라 하는 분들이에요, 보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기라성 같은 그런 회상을 만들고 율사를 배출해서 우리 동원 스님의 계맥도 더욱 빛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속가로 얘기하면 족보가 있는데 족보나 율맥이나 법맥이나 강맥 같은 것은 그 자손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자손들이 아주 크게 번창하고 여법하게 살면 아주 흥하고 청하겠죠. 오늘 수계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크게 계맥을 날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히 뜻깊습니다.
우리 계맥이 끊어져서 환상제한대사께서 순교한 이후 불교가 완전히 망해졌어요. 계맥도 끊어졌어요. 그 뒤에 지리산 칠불에서 법망경 보살계품과 영락보살 보름경에 의해서 서성인 금담스님과 제자인 대은스님이 칠불에서 철야로 7일 동안 기도를 해서 부처님의 가피를 받아서 우리가 계맥을 잇자 그랬습니다. 그랬는데 그 서광이 제자인 대은스님에게 내렸습니다. 서성인 금담스님이 제자인 대은스님에게 제자의 예를 갖추고 계맥을 이어와서 초이스님 등을 해서 성곡스님, 용성스님, 용성스님의 후대로 11분에게 계맥을 전했습니다. 11분에게 계맥을 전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해일 동산스님, 고암스님, 자운스님, 또 동원스님 여러분들이 계셨는데, 자운스님은 남방계맥을 가져와서 남방계를 전한다고 계속했고, 고암스님은 중국 고심 여향율사의 서상수계의 계맥을 만화스님이 받아와서 그것을 가지고 전했습니다. 그 만화스님의 계맥은 우리 조계종이 생기기 전이기 때문에 대처계열로 계속 계맥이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동산스님 몇 개 용성스님이 돌아가시기 입적하기 2년 전에 전개를 했는데, 애석하게도 동산스님께서는 만화스님의 계맥과 또 지리산 대원스님의 계맥을 동시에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동산스님께서는 만화스님의 계맥은 오성월 스님 쪽으로서 받았습니다. 오성월 스님은 대처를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계맥이 전수가 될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범어사에서는 그 계맥을 그대로 이어오고 용성 스님이 전한 계맥은 그냥 무시해버리고 그것을 상계사 고산 스님이 이어가서 하고 있고 또 이 대연 스님의 계맥은 국묵담 스님이 받아서 그것이 지금 수진 스님에게 전해요. 항상 늘 걱정이 큰 스님께서 건강하실 때 이 계맥을 전수하지 않으면 이제 끊어지게 생겼다. 그렇게 걱정하던 하면서 큰 스님에게 가서 몇 번 말씀을 드렸더니 승낙을 해주셔서 대한불교 조계종 대덕법계 이상의 스님으로서 상좌와 법상좌를 포함해서 오늘 이렇게 가지게 되었습니다. 정말 풍전등화격인 이 우리 대원 스님의 계맥을 이은 것은 오늘 정말 큰 스님의 가피라고 생각합니다.